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시간 캐릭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한국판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엘리멘탈 픽시즈 확정 뽑기를 해요. 그러면은 이 엘리멘탈 픽시즈 확정 뽑기는 우주편을 앞둔 유저들은 반드시 한 번 해야 됩니다. 이거 필수예요, 필수. 그럼 엘리멘탈 픽시즈에서는 캐릭터가 일곱 개가 나와요. 일곱 개. 일곱 개인데 이번 이제 추가된 거 빙결의 정령. 어, 걔는 이제 그 초수한테 강한 애고, 그래도 이제 조금 근래에 나온 캐릭터가 야미가 있습니다. 야미. 그러면은 엘리멘탈 픽시즈는 캐릭터가 고만고만해요. 뭐 비슷, 아주 뭐 좋은 캐릭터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고만고만한데, 비교적 근래에 나온 요 그 야미라든지 뭐 프리즈, 어, 얼음 정령, 그 얘네들은 그래도 조금 좀 많은 유저들이 좀 의심을 하고 있어요. 어, 이거 혹시 어, 지뢰인가? 근데 야미는 지금 대체적인 평가가 어, 얘는 별로다. 아, 지뢰라는 이제 평가가 좀 나오고 있는데 저도 동의를 해요. 일단 얘는 이제 중요 능력이 그 에이련하고 악마, 악마한테 공따 겁니다. 공따 걸고 어, 맷집이 좋다. 배리어 브레이커 있고 워프 무효 있고. 근데 그러면은 좀 이상한 게, 어? 아니 악마한테 매즈가 있는데 어, 쉴드 브레이커가 없죠? 실브가 없죠? 게다가 열판 무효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악마를 상대할 때는 두 개 중에 하나 있어야 돼요. 뭐 실브라든지 그 쉴드 깨는 거, 아니면은 열판 무효. 그 두 개 다 없어요. 두 개 다 없고 공따 있다. 그러면은 쉴드가 있는 상태에서는 매즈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건 좀 장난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아무튼 그러니까 쉴드는 이제 다른 캐릭터로 깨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거 캐릭터 리뷰하는 입장에서 이런 캐릭터 리뷰를 굉장히 좀 싫어해요. 이거 이렇게 이제 공따 들어가는 거. 왜냐면 공따 들어가는 게 표가 안 나요. 이 리뷰를 하면은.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아무튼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제가 리뷰를 좀 하려고 여기저기 했는데, 얘의 능력을 그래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 얘 능력을 어 여기 몇 장이지? 아, 미래편. 미래편 이 장 달. 그래도 여기가 얘 능력을 가장 좀 뽑아낼 수 있는 스테이지 같아요. 그럼 여기를 한번 클릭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공따를 막 걸면서 공따. 얘 딜은 좀, 그러니까 공격력이 지금 디피에스가 삼천팔백사십사. 그러면은 어, 아 잠깐 이 배속 넣겠습니다. 이 배속. 이 배속. 얘가 워낙 그 공격력이 미미해가지고 얘 공격력을 믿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 믿는 게 나아요. 얘 탐사기. 탐사기 공격력을 믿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자, 야미로 공따를 걸고, 야미로. 그 다음에 이런 탐사기가 이제 밀고 나가는, 참 이 모양 자체는 참, 그쵸, 좀 어, 서글프죠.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울슈레가, 울슈레가 지금 그 고기방패를 보호하는 듯한 그런 이제 모습인데, 자, 이렇게 이제 야미가, 자, 야미 공따 걸어! 공따! 자, 공따 걸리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탐사기가, 자, 때리고, 자, 공따 걸어! 지금 공따 걸린 건가? 아, 자, 공따 걸렸죠, 지금. 자, 빨키리 공따 걸렸고. 자, 탐사기 계속 때려. 탐사기, 자, 공따 걸어줄게. 아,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미래편 이 장까지는 그래도, 야, 공따, 자, 야, 탐사기. 자, 탐사기, 자, 열심히 때리고 있어요. 아, 밀리진 않죠? 자, 두 개 모였고, 야미. 아, 좋아요. 자, 뭐, 요렇게, 요렇게 사용을 하면은, 뭐, 할만하다. 근데 막 이렇게, 뭐, 스테이지를 씹어먹는 막 그런 강력한 포스는 없다. 근데 얘가 삼 장 달만 가도 엄청, 엄청 버거워합니다. 이게 삼 장, 삼 장 달만 가도. 삼 장, 삼 장 가보겠습니다. 삼 장. 아이고, 삼 장 달. 아, 삼 장. 요즘 힘들어가지고 이 친구 하나 데려갈게요. 예. 어, 딜을 넣는, 아, 그거, 그거 하나 가져가면 되겠네. 걔 하나 가져갔습니다. 이번에 이즈. 이즈가 이제 초뎀 있으니까 이즈. 어, 이즈 하나 데려갈게요. 자, 그러면 이즈 데려가고, 자, 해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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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잘해야 된다. 야, 야미 잘해야 된다. 이제 이즈까지 데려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즈를 보호하는 거죠. 이즈를. 이즈 공따를 걸면서. 그러니까 야미가, 자, 이즈를 잘 보호해야 돼요.
이제 얘가 어, 어, 어차피 이제 사정거리가 매우 짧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제 그, 어, 그 맞는 거를 좀 이렇게 데미지를 최대한 좀 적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면은 좋겠죠. 근데 이거 클리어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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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야, 야, 야. 자, 공타 잘 걸어야 돼. 공타, 공타 걸어야 돼. 야, 공타 일단 잡몹은 걸렸고, 어? 이즈, 이즈 사망? 자, 이즈 다, 이즈 다, 자, 다시, 다시. 자, 지금 공타 이렇게 막, 자, 걸려야 돼, 공타. 아. 아, 이게 엇박자네. 이거 맞추기가 힘드네. 이게 둘 다 사정거리가 짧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야, 그 이즈, 아유, 이즈 벌써 지금 체력이, 아. 아, 힘듭니다, 이게. 아, 이거 두 캐릭터가 궁합 맞추기가 힘드네. 자, 일단 야미 다시. 야미. 이거 버티지 못할 것 같은데? 자, 야미. 자, 먹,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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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즈 갔다. 야, 친구, 친구, 자, 친구 데려다 줄게, 친구. 자, 우리 이즈가 좀 버텨야 돼요. 지금 공따를 걸어. 야, 공따 걸어. 야, 죽었냐? 아. 알겠습니다. 이게, 이게 야미가 사정거리가 삼백사십밖에 안 돼. 굉장히 짧아요. 아, 이게 달만, 삼 장 달만 돼도 힘들어요, 이게. 아, 영. 캐릭터가 별로네. 아, 좀 한계가 좀 있어요. 아까 제가 지금 북에서 엘리멘트, 저번 이제 엘리멘탈 픽스즈 확보 때 이제 한번 했는데, 하필이면 야미가 딱 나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한 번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만일에 야미만 있으신 분들은 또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그래요, 지금 제가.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얜 이렇고, 그럼 또, 그러면 이제 또, 어, 그래도 좀 악마는 좀 할만하지 않을까? 그래서 악마를 한번 해볼게요, 악마. 악마. 마, 아니, 마계편 들어가서. 근데 악마가 일단 좀 만만한데. 아, 여기는 에이련하고 같이 나오죠. 에이련하고 악마랑 같이 나오니까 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어, 편성은 똑같이. 근데 이제 얘가 그, 일단 그거는 이제 우리가 갖고 가야 돼요. 실브가 없다는 거. 그러면 이제 쉴드는 어, 뭐로 깨지?
아, 칸카이 하나 갖고 올 거랬나? 자, 야미입니다, 야미. 근데 아주 이제 그 보스급이 아니면은 쉴드는 다른 캐릭터로, 어, 아, 아, 깨졌네? 아, 아니구나. 어, 얘는 쉴드 없고. 어, 그래도 여긴, 아, 다시 재생된. 자, 야미! 어, 그래도 이렇게 쉬운 데는 할만하네. 매지 이렇게 걸면서. 지금 야미는 삼십 렙 이제 된 거예요. 아, 참, 여긴 아직 그 레벨 제한이 걸려있지. 레벨, 레벨 제한이 지금 얼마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자, 공따는 잘 걸고 있어요. 공따. 오십 퍼센트 다운됩니다, 공격력이. 어우, 배경하고 잘 어울리네, 야미. 쟤 열파 쏘지 않나? 쟤? 어, 열파 쏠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쉴드 잘 깨고 있어요. 처음에 쉴드 나왔을 때, 야, 저거 어떻게 깨야 되냐, 막 재생도 되고 그랬었는데, 뭐 오히려 잘 깨지는 것 같아요. 그 오히려 열파 무섭죠? 악마, 악마는 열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야, 자. 자, 쏴줄게. 자, 대포 쏴줄게. 아, 맞다. 이거 오히려 대포 쏘면 이제 넉백 돼가지고 쉴드가 재생되는데. 자, 아, 야, 야. 아, 지금 열파, 열파 터졌죠, 열파. 근데 다행히 좀 데미지 안 입은, 안 입은 것 같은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참, 얘네들이, 아, 그러네. 악마한테 맷집이 좋아가지고. 아, 그러네, 진짜. 맷집, 악마한테 맷집이 좋다가 있어서 열파 데미지가 좀 적게 들어가겠네요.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요 정도, 요 정도 수준? 아, 그건, 그건 좋네. 어, 그러면은 열파 데미지도, 어, 그 열파 무효 있는 것보단 좀 덜하지만 그래도 열파를 좀 견디는 건 좀 잘 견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정도 스테이지는 뭐 열파를 견디면서 뭐 할만하다.
이 정도는 가볍게 클리어가 되고, 그럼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데로 가보겠습니다. 난이도. 여기는 그래도 좀 할만했고, 좀 어려운 데를 가면은 좀 이렇게 쉴드가 강한 애들, 쉴드가 강한 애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아, 요즘 만만치 않은데. 그러면은 여기는 어차피 이제 제가 잠깐 해봤어요. 해봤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잠깐 해봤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야미 하나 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 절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실전, 실전. 어떻게, 어차피 여기 클리어가 안 됐으니까 야미를 넣고, 야미. 그러니까 야미가 이제 매직해죠. 야미를 넣고 이건 이제 실전으로 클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미를 매직해로 넣고, 그 다음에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그 악마한테 강한 애들, 어, 얘가 알에스죠, 알에스. 악마한테 초댐 알에스. 그 다음에 얘가 또 하나 있는데, 얘가 키클롭스인가? 얘가 악마한테 언강. 아, 이거 되려나? 그 다음에 이즈도 가져가고. 아, 자신 없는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령도 끼고. 그러니까 이 야미가 매질을 잘 걸어줘야 돼요. 아, 그 방금 전에 그 주식 뭐 이렇게 정보 준다고 전화가 아까 또 왔는데, 아니 근데 제가 이제 저한테 이제 필요 없는 전화를 오면 이제 제가 차단을 많이 해요. 차단. 근데 아니 차단을 해도 해도 끝이 없네. 차단된 번호가 한 몇백 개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자 매질을 걸고 걸고 그 다음에 자 알에스 알에스. 어, 아, 아니, 야, 아, 얘 알에스 아닌데? 자, 아무튼 뭐 얘도 얘도 언강 있으니까 언강, 아, 열파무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알에스 알에스. 자, 알에스. 자, 자, 야, 야. 자, 공따 걸어. 자, 공따.
자, 이즈, 자, 이즈까지. 자, 야미 영상 좀 살려줘. 야, 공따 걸어, 공따. 지금 공따. 그니까 이게 리뷰, 리, 그니까 공따 리뷰가 이게, 이게 안 좋아요. 이게 표가 안 나요, 표가. 아, 근데 얘가 지금 쉴드가 있어가지고 공따 안 걸린 것 같은데? 그쵸? 아, 지금 죽었나? 아, 안 되네. 아, 그 얘, 얘네들 지금 쉴드가 있어가지고 공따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아쉽습니다. 택도 없어요, 택도. 이거 악마 매직혀로는 완전 낙제인데? 아무튼 지뢰는 확실한 것 같다. 뭐 그렇게 제가 결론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